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이십구 편입니다. 예, 오늘은 오월 십일 시편 이십팔 편부터 삼십 편까지 읽는 날인데 그 중에서 이십구 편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이십구 편 일 절부터 마지막 십일 절까지 구약성경 팔백이십이 쪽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 있으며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며 레바논과 시룐으로 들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시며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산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살펴볼 말씀은 시편 이십구 편입니다. 시편 이십구 편은 다윗의 시로 되어 있고, 음, 피조 세계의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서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있다라는 것들을 고백하고 있는 찬송시입니다. 이 십일 절까지 되어 있는데 내용을 좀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세 부분으로 나누면 여러분들 말씀 읽기 책자 교안에 잘 나와 있는 것처럼 일 절부터 이 절까지는 권력자들을 불러서 하나님께 경배하라 라고 외치고 있고요. 삼 절부터 구 절까지는 피조세계에 나타난 하나님의 위엄과 그것을 인식하는 그 모습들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시편의 결론으로서 십 절, 십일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주장하셔서 무엇을 하시는가라고 할 때 그 백성들의 평강을 위해서 또 힘을 주시기 위해서 행하신다라고 말머리 결, 어, 결론을 지면서 고백하고 찬양하면서 내용이 맞춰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또 자세하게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 절, 이 절에서는 권능 있는 자들, 그들을 지적하면서 자신의 권능을 믿고 의지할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해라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내용을 보면 일 절, 이 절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너희 권능 있는 자들, 이게 누구인가 라고 할 때 뭐 여러 해석들이 있지만 여러분 교안에 있는 것처럼 인간 사회의 권세 잡은 자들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 어떤 권세가 있어서 많은 사람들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권세를 갖고 있는 그런 인간 세계의 사람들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그 사람들에게 왜 예배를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하는가라고 할 때 자신이 갖고 있는 권세, 자신이 갖고 있는 힘, 자신이 무엇을 할 수 있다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힘, 자신의 능력, 자신의 세력, 이런 것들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을 지적하면서 그런 것 너희들 다 부질없고 잘못된 것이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 권세 잡은 자들, 세상에 어떤 일들을 할 수 있는 것 같이 생각하는 그 모든 사람들, 그런 사람들일지라도 자신의 힘과 능력과 어떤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만 예배하고 찬송하고 영광을 돌려야 된다라고 아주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선언한 이후에 삼 절부터 구 절까지 왜 그래야만 하는지 이 피조세계의 현상을 보면서 그들에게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피조세계의 어떤 현상들 때문에 그 권능 있는 자들은 겸손히 하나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 찬양을 해야 되는 것인가? 그것은 피조세계에 나타난 여러 현상 중에 우레소리, 그러니까 천둥 번개가 치고 비바람이 몰아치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그 모습이 그냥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리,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그 모든 피조세계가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다 라는 것들을 알려주면서 권능 있는 자들에게 자신의 권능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예배하고 경배하며 찬양하고 영광 돌리라고 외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시편 기자 다윗은 피조세계의 어떤 모습들을 보고 그 권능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했는지 삼 절 이하 구 절까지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삼 절 보면 여호와의 목소리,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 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기서 이, 이 우리가 읽고 있는 것이 시편이라는 것들을 염두에 두고 계속 읽어야 되는데, 이것이 논리적으로 그냥 계속 설명하는 그런 부분이 아니라 시적인 표현으로 직유법을 쓰든지 비유를 들든지 은유법을 쓰든지 상징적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염두에 두고 읽으시면 됩니다. 시, 시라는 것들을. 그래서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천둥 번개가 치는 것입니다. 그 천둥 번개가 칠 때 그 하나님의 위엄, 하나님의 역사가 물 위에 있도다, 많은 물 위에 있다라고 할 때 물 위에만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 물이 바다에서 물을 보면 끝없이 펼쳐놓은 것과 같이 이 물은 어느 곳에나 끊임없이 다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 우레소리가 한 곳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천둥 번개가 쳤을 때 온 세계에 울리듯이 그 물 위에 이 세상 가득한 곳에 끊임없이 퍼져가고 있다라는 것들을 표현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천둥 번개를 내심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위엄과 하나님의 일하심이 마치 물이 끝없이 펼쳐진 것과 같이 그 어느 곳에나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사 절에서도 여호와의 소리가 힘 있으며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천둥 번개가 칠 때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 떠는 것처럼 힘과 능력이 있다라는 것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오 절에서 보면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심이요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시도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백향목은 아주 튼튼한 건축 자재입니다. 그때 당시 솔로몬 궁전을 백향목으로 지을 정도로 아주 튼튼하고 견고한 나무로 알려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튼튼하고 견고한 나무일지라도 하나님의 그 소리, 여호와의 소리 또는 여호와의 힘으로 말미암아 천둥 번개가 치게 되는 것이고, 천둥 번개가 칠 때 그 튼튼하고 견고한 것도 그 천둥 번개에 의해서 소리 없이 무너지게 된다, 꺾어지게 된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권세 있는 것 같아 보이는 그런 피조세계의 어떠한 것도 꺾어서 넘어뜨릴 수 있는 그런 권세와 능력이 있으신 분이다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육 절에서 보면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심이요 레바논과 시리온으로 들송아지, 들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직유적인 또 표현으로서 그 나무가 비바람에 흔들릴 때 아주 견고한 나무 같지만 너무 강한 바람이면 많이 사시나무 떨듯이 떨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표현하느냐? 송아지가 뛰어가는 것 같다라고 이렇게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소리가 천둥 번개와 비바람을 몰아칠 때 아주 견고한 나무도 무너지게 되고 아주 튼튼한 나무도 사시나무 떨듯이 송아지가 뛰어들듯이 뛰어나가고 뛰는 것 같이 보이게 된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레바논과 시련으로 라고 되어 있는데, 레바논과 시련은 그 지역이 이스라엘의 북쪽인 것입니다. 시련은 헬몬산을 가리키는 것인데 이스라엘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북쪽, 이스라엘의 북쪽에도 그렇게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칠 절에서 보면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인가? 천둥 번개가 칠 때 그 번개의 그 빛, 그 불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때, 하나님께서 소리를 내실 때 그 번개가 치면서 화염을 가르는 그 능력을 나타나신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팔 절에서 보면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시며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하시도다 그랬습니다. 번개가 칠 때 번개만 치는 것이 아니라 천둥과 동, 천둥이 동반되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그 소리가 얼마나 큰가? 광야를 진동한다. 끝없이 펼쳐 있는 것 같은 그 광야를 진동하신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하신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가데스 광야는 어딘가 했을 때 가데스 바네아 지역으로 이해하시면 쉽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남부지방입니다. 남부지방에 있는 그 광야, 가데스 광야를 진동하신다라고 했을 때 앞서서 우리는 레바논과 시리온으로 그 바람이 침으로 말미암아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남쪽까지 그 천둥 소리로 인해서 영향을 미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북쪽과 남쪽 어느 곳이나 하나님의 소리, 여호와의 소리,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통치하심들이 계속 미치는 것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가데스 광야를 진동하시는 것처럼 그 천둥 소리가 아래쪽 이스라엘 남부까지도 계속적으로 진동하신다, 진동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 절에서 보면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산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라고 쓸 때 이 낙태가 한글 성경으로서는 갑자기 아이가, 새끼가 죽는 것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원어적인 표현하면 새끼를 낳게 하시는 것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큰 소리로 말미암아 암사슴이 갑작스럽게 그 큰 소리를 나서 그 새끼를 빨리 낳게 되는 그런 현상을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모든 동물에게도 영향을 미치는 그것을 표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권세자들아, 너희가 힘있고 권능 있고 능력 있는 것 같아 이 세상을 너희들이 움직이는 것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의 소리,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다스림은 이 피조세계에 가득하여서 천둥 번개를 일으키고 비바람을 쳐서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세계에 이스라엘 북쪽과 남쪽 그리고 물이 닿는 모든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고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그 힘있고 권세 있는 것조차 하나님께서 무너뜨릴 수도 있으시며 모든 동물들을 해산하게도 하시고 또 다스리신다라는 것들을 상징적으로 천둥 번개의 모습들을 통해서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모든 성도들이 성전에서 하나님께 영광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피조 세계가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이다 라고 고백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피조 세계에 천둥 번개에 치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세상을 다스린다는 것들을 알려주고 결론적으로 십일 절과 십일 절에, 십 절과 십일 절에 이렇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십 절, 십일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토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홍수 때 비가 많이 사십 일 동안 내렸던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어, 백오십, 아, 참. 비가 많이 내렸는데 비가 내렸을 때 그때도 하나님께서 좌정하셨고 영원토록 좌정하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홍수를 내신 이유가 무엇인가? 피조 세계를 그렇게 심판하신 이유가 무엇인가? 비바람으로 또는 천둥 번개로 이렇게 모든 것들을 다스리는 이유가 무엇인가를 십일 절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일 절 보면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라고 고백하면서 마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이 포, 모든 피조 세계를 하나님께서 움직이시고 운행하시고 다스리시는데 그 목적이 무엇인가? 홍수로 심판하시면서 거기서 좌정하시면서 그것을 무엇을 하셨는가를 핵심적으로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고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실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 하나님께 구원을 받고 이 땅을 살아갈 때 다양한 것들이 우리를 우겨싸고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낭망되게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피조 세계를 그의 소리로 그의 권능으로 다스리시는데 그 목적이 무엇인가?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고 평강의 복을 주시기 위함이다 라는 것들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권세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통치와 섭리에 있는 줄 알아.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다스리고 운행하셔서 자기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게 하기 위해서 또 어렵고 힘들고 낭망되는 그런 사실 속에서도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평강하도록 지켜보아해 주신다라는 것들을 깨달아 알아야 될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우리는 영적 민감함을 가지고 피조세계의 다양한 물건 상황들을 보면서 그것조차 하나님께서 운행하시고 다스리는 줄 알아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로 느낄 수 있어야 될 것이고, 자기 힘과 능력과 어떠함을 자랑하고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장하여 주신 줄 알아 더욱더 하나님께 경배하며 영광을 돌리며 평강 가운데 나가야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남은 한평생 살아가실 때 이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피조세계를 통하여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 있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것들을 통치하시고 섭리하셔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고 평강의 복을 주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피조세계의 여러 가지 것들을 만나게 되는 또 다양한 환경을 통하여서 주님의 손길들을 깊이 깨달을 수 있는 영적 민감함을 더하여 주시고 또한 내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선하게 역사하시는 손길로 말미암아 늘 평강 가운데 주님을 찬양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월은 가정이라는 주제로 보냅니다. 여러 가지 행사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가정을 더욱더 소중히 생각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만이 각 가정의 왕이요 통치자가 되어주셔서 성도의 가정가정마다 작은 천국의 모습이 잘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 내 육체적인 아픔과 연약함으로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진로와 섬길 곳을 찾는 문제로, 또한 가족의 전도를 위해 기도하며 간구하는 여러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심을 깊이 경험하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한 주간의 삶을 올려드리며 각자 각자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